자, 안녕하십니까, 도풀입니다. 자, 오늘 할게 블루 아카이브. 자, 지난 시간에, 드디어 아트라하시스의 방주에 이제 들어오긴 했어요. 물론 좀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만, 지난번에 아마 아트라하시스 방주에 들어가기에 이제, 주변에 있었던 이거, 적들을 다 헤쳐나가면 이제 가고 있는데, 일단은 작전이래요. 일단 작전을 한번 보시면은,
こうしている今も、時間は刻一刻と過ぎていきます。
일단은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마지막 이제 4구역의 이제 코어 쪽이에요. 코어 쪽이기 때문에 이쪽을 일단은, 가기 전에 여기서 1구역부터 해서 2구역, 3구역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정리를 해야 그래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작전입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 1구역부터 이제 진행해야겠는데, 제가 살짝 1구역 관련해가지고 일부저에 점령을 좀 했어요. 점령 좀 하고 나서 이제 보스전에 이제 들어갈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딱 이런 상황이에요. 좀 많이 달라졌죠? 예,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기는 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또 어떠한 1구역을 일단 점령하고 계속해서 갈 수 있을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일찍 좀 시작한 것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요. 예. 시간이 없다는 걸 판단하에 그렇게 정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팔로우 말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추가하면서 아프리카 먼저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 보스전 그거 해야지. 일단은 게헨나 위주구나. 보자고. 자, 첫 번째 차원엔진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선생님. 차원엔진 지키는 방어 시스템의 존재를 확인했어요. 방주의 핵심 설비인 만큼 그만한 대비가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설마 이 정도일 줄. 오우. 방비가 엄청나게 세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휴, 여기서부터 꽤 힘든 싸움이 되겠는걸. 그래도 할 수밖에 없겠지. 뭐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어? 누구지? 설마 시로코! 선생님 조심하세요. 그녀입니다. 아하이, 시로코. 허허이, 흑화된 시로코죠. 예. 시로코 기다려! 너 대체 뭐 하려는 거야? 뭘 하려는가? 간단해. 선생님 이 방주를 부수지 못하도록 막을 거야. 그리고 다시 예전대로 키보토스의 종말을 불러오겠지. 어허이, 어떻게 해서 막아내 보겠다. 키보토스의 종말을 막을 수 없으니. 응, 그게 내 역할이니까. 자, 시로코 선배 다시 나타났어요. 자, 오! 다른 쪽에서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그쵸? 예.
자, 뭐? 어린애! 제1구역에 차원이 잡혀요. 지금 선생님과 교전 중이세요. 뭐? 자, 놀랐죠? 예. 지금 다른 곳에서는 지금 뭐 대책위원회가 지금 뭐 정리 중이네, 그치요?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시로코 선배를 가야 돼! 그치만 저희 이곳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겠지. 힘들지, 지금. 자리 빠지면 있잖아요. 그 방어가 뚫린대, 그치? 그래. 맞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방어에 집중해야만 해. 그래, 지금 선생님에게 맡길 수밖에 없어! 자. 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시로코 선배를 막아주세요. 자, 시로코를 이제 막아내, 달래 이거지. 결국에 총을 겨누네요, 예. 전투에서 좀 뺐습니다. 선생님, 조심하세요. 자, 어쨌든 간에, 본격적으로 이제, 싸워야겠죠, 예. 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게 게헨나 위주로 해서 어드밴티지가 있다는, 일단은 미리 맞춰놓은 게 있긴 하거든요. 일단은, 미리. 여기는 이제 흥신소 68, 둘에다가, 게헨나 선도부 둘, 이런 식으로, 보자고, 별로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뭐, 예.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좀 떨어지는 구성이 좀 있어. 전장 타입이 안 맞거든요. 그쵸? 예.
してしまいましょう。
그렇죠. 예, 두 명은 안 맞아. 예. 자, 오, 뭐야. 저게 전멸의 원인이었나? 오. 진짜 흑화된 시로코즈, 진짜. 딱 봐도, 예. 어쨌든 let's go예요, 자.
ご安心ください。
자, 하루카가 좀 힘내줘야 할 텐데, 그치? AJMS까지, 야, 큰일 났다. AJMS 무서운데. 그런데 또 도망가요, 그치? 일단 체력이 또 떨어져 아마 그런 거 있지도 몰라, 그치?
政府の風紀委員会のスナイパーをなめるな。
어쨌든, 그래도 일단 빨리 끝냈습니다. 일단 빨리 끝냈어요. 다행이다, 그래도. 오. 근데 저렇게 엔진이 저렇게 파괴되면 저렇게, 내용으로 저렇게 크게 쏘아내나? 마치 탱크가 파괴되면은 막, 한꺼번에 그렇게 나온 거 있잖아, 왜. 그런 느낌인데, 그치요? 자, 어쨌든, 제1구의 차원을 이제 파괴하는데 성공했어. 자, 결국 파괴되었죠? 예. 그리고 시로코 또 전멸 쓰고 가버리고요. 예.
선생은 어떻게 해서든 막아내보려 하지만, 기다려! 시로코 씨는 호텔, 모습을 감췄어요. 결국 전멸 쓰고 가버렸네. 시로코짱이 도망쳤다고요? 네, 선생님 손쓸새도 없이. 뭐 괜찮아. 시로코짱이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우리 방해했다면 우린 더욱 확실히 이 방주를 부숴버리면 돼. 그렇다 보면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을 거니까. 언젠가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때야말로 제대로 된 대화를 해주는 거지. 오, 제대로 된 대화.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예. 이걸로 상대했다고. 여기 도망칠 곳도 없는 고립된 장소잖아? 말하자면 도가니들 쥐라고 시로코짱. 그렇긴 한데. 아니, 어쩐지 계속 동물에 비유하고 있지 않나? 야, 지금 당황하죠, 히스테리카는. 자, 어쨌든, 이거죠. 예. 분석 중. 자, 베리타스 하세요. 현재 점령의 상황은 나쁘지 않아. 제2구역 성공도 정리했고, 차원레이저 파괴도 성공. 이 정도면 시작치고 괜찮은 성과지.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방주의 4분의 1을 점령했다는 거야. 즉, 이 방주의 연사 기능만큼 그만큼 우리 것을 만든다는 거야. 네, 저희는 좀 더 많은 일들이 가능해질 거예요. 먼저 이 주변 습격해로 적들 방어하기가 좀 더 쉬워질 거야. 지금부터 적들을 우리가 구축과 방어 시스템 먼저 상대해야 할 거야. 아휴, 이쯤 되면 한숨 돌렸겠구만. 그리고 방주의 다음 구역에 진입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2구에 말이지? 뭐야, 꽤 순조롭네? 응? 그래도 마지막까지 방심해서 안 되겠지. 그렇지, 방심하면 안 되지. 그럼 선생님, 아트라하시스의 방주 제2구역으로 진입하겠습니다. 계속 지휘 부탁드립니다. 자, 어쨌든 계속 지휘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끝내는데, 지금 좀 사운드 좀 약간 좀, 그치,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뭐 괜찮아요, 지금까지는요. 이때 25로 맞춰놨습니다. 20이 아닌.